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성을 들여도 잘 자라지는 않지만서도 요렇게 좀 제법 여러 개가 나와서 자라고 있는 요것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요것이 뭐냐고요? 땅바닥을 예쁘게 수놓는다고 비단풀, 또한 땅바닥을 살살 기면서 자란다고 땅빈대라고 하지요. 요것을 여리고 여린 잎을 딱 뜯으면 요렇게 하얀 사포닌 접액이 엄청 많이 나오는 비단풀입니다. 이 비단풀 정말 귀하게 귀하게 찾은 것입니다. 매드풀이랑 비슷하지만서도 매드풀은 위로 자라지만서도 이 비단풀은 이렇게 땅바닥을 기면서 자라는 것입니다. 이 비단풀 오래전부터 민간요법으로 많이 사용하고 또한 채취하여 말려서 차로 마시기도 하는 귀한 약재이지요. 나물로 먹지는 않지만서도 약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지요. 7월부터 9월에 채취하여 말려 두었다가 차로 달여서 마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따가 지난해에 채취하여 말려 두었던 것을 차로 한번 마셔 볼게요. 비단풀, 땅을 비단처럼 비단처럼 수놓는다고 하여 비단풀이라고 합니다. 땅빈대 7월에서 9월까지 채취하여 말려서 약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물로는 먹기 좀 먹어도 되겠지만서도 별로 맛없고 줄기가 가늘어서 식감이 좋지 않겠지요. 그래서 말려서 차로 마시면 좋은 것입니다. 비단풀의 중요한 성분은 탄닌, 사포닌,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고 시토스테롤, 마쿨라툴, gallic acid와 각종 비타민, 칼슘, 철분, 칼륨, 알칼로이드 등 다양한 성분이 풍부한 비단풀입니다. 비단풀, 항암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으로 비단풀의 풍부한 사포닌 성분이 암을 유발하는 각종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 항암작용, 각종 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 것이라고 하지요. 또한 염증 완화작용이 있는 것으로 비단풀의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성분이 우리 체내에 독소 제거, 염증 완화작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잇몸 염증 완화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구강건강, 각종 잇몸질환 예방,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또한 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비단풀은 위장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비단풀을 말려서 달여서 건강차로 마시면 위염, 대장염 등 예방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꾸준하게 차로 마시면 좋은 것이랍니다. 또한 이 비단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체계의 강화작용이 뛰어난 것이랍니다. 각종 통증 완화작용에도 도움이 되어 지혈작용, 상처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 흉터를 예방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또한 여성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비단풀은 오래전부터 부인과 질병 치료에 사용하였던 것이라고 하지요. 지혈작용, 혈액 생성작용이 있는 것으로 본초 강목에서는 설사, 하열, 생리불순, 자궁출혈 등 각종 부인과 질병 완화작용에 뛰어난 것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하지요. 당뇨, 고혈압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인슐린 분비를 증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땅빈대, 좀 이름이 그렇지요? 비단풀이 훨씬 더 정감 있지요? 이 비단풀 건강차로 꾸준하게 마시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처음에는 조금씩 마시다가 차츰 양을 늘려가면서 마시는 것이 좋답니다. 처음에 우리 몸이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지요. 비단풀 차를 마셔볼까요? 말려둔 비단풀입니다. 비단풀을 흐르는 물에 슬쩍 씻어주고요. 씻어 말린 것이지만서도 그냥 흐르는 물에 한번 슉 해주고 이렇게 커피포트에 넣어줍니다. 그러고서는 한번 끓고 나면 식힌 다음에 또 한번 끓여주면 간편하게 비단풀 달인 건강한 차가 되는 것이지요.
끓으면 한번 식힌 다음에 또 한번 끓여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잘 끓여진 비단풀 차입니다. 와, 색깔이 이렇게 우러나네요. 초록색을 말리면 이렇게 대부분 갈색의 차가 되더라고요. 아, 너무 뜨거울 듯한데 어디 한번 비단풀 차 맛을 볼까요? 아, 너무 뜨거워요. 뜨거운 걸 잘 못 마셔서 조금 있다가 조금 식힌 다음에 마셔볼게요. 비단풀 차 마시기 좋을 만큼 식었나요? 어디 마셔볼까요? 마시기 좋으네요. 이렇게 마시기 좋으면 종종 차로 꾸준하게 이렇게 컵에 한 컵씩 하루 3번 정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독작용, 염증 완화작용, 항암작용이 있다고 하니 항산화작용 정말 중요한 것이지요. 가끔 차로 마신다고 하면서 잘 안되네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겠지요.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는 건강차 마셔보아요. 오늘은 비단풀, 땅빈대 차로 마실 수 있는 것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